나 살아서 돌아올 수 있겠지?
The next stop will be Kanonji. Thank you.
10시 40분 칸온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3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아직 저녁도 못 먹은 시간이라 가지고 호텔 바로 앞에 24시 영업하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여기 커튼 열면 바로 보이네요. 저기서 가서 밥을 좀 먹고 와야겠어. 종류가 엄청 많은데 함버거 스테이크도 있고 궁금하지만 일단 저는 솔직히 24시간 식당이라고 해서 퀄리티를 기대 안 하고 갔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 지금은 8시 반쯤 됐고 9시면 버스 티켓을 사러 갈 수 있어서 그거 먼저 확보해놓고 그 근처에서 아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Sorry. Now construction. From here to there.
진짜 갑작스럽게 자전거를 대여하게 돼서 걸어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자전거 타고 좋죠 뭐. 아직까지는 자전거 빌리기 잘한 것 같은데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풍경 둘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등산해야 되니까 간단하게 먹어야겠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아니, 딱 다 먹고 뒤를 봤는데 보이세요? 저 하얀 점이 제가 오늘 올라가야 될 곳입니다. 10시 반 등산 시작합니다. こんにちは. 본궁까지 1000m. 마지막 하이라이트 계단. 저기 돌이 보여요. 한 35분, 40분 정도 걸려서 천공의 도리 도착했습니다. 이제 하산 완료했습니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肘台に着きます。お出口は。
마루가메역에 왔는데 내일은 콤피라 신사라는 곳을 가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데 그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이 마루가메에서 카페 들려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はい、すいません。はーい。
丸亀コミュニティバス丸亀垂水線右の方はこちらでお降りください。なお。
버스에서 내렸는데 진짜 새까만데 어떡하지? 구글 지도대로라면 여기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길이 하나도 안 보여. <laughs> 아, 살아서 돌아올 수 있겠지? 저기 멀리 불빛이 보이는데 일단 저까지는 가봐야 될 것 같아. 이제 가로등도 없어. 일단 지도상으로 여기로 나오는데 여기인 것 같아요. 아까 거기로 들어왔는데 방금 게스트하우스 주인분이 다 설명해 주시고 갔어요. 근데 들어오니까 완전 딴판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
It's very good. Just have it as is.
Japanese style is mayonnaise.
But I need to add more soy sauce to taste, but
これが2022。
와우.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Glass. どうぞ。
ありがとう。
どうぞ。
아침 내니까 분위기가 좋네요. 어제는 좀 어두워서 그런지 완전 느낌이 다르긴 하네.
If you don't mind, can I use that hot pot?
Oh, yeah.
Oh, thank you.
I didn't put that on.
You didn't put that on?
No. Did you put that on?
No.
Oh, I think somebody else put that on. I was also waiting. I was like, I think it's hot.
I put on the... I forgot about it. Oh.
That's okay. We were both waiting for it. Like, whose water is that?
I thought that you
I think my boyfriend. <laughs> I didn't know. Sorry.
ご参拝中の皆様にお願い申し上げます。ご本殿は正面と左右の。
金木犀めっちゃある。あれちゃう？
失礼します。富士茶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Seoul?
Oh, Korea.
Busan.
부산.
I see the film Train to Busan.
부산.
I will go to Korea Christmas.
It's Christmas.
Christmas Korea.
Are you come to Japan alone? Are you make a video, some vlog? Your face is Japanese, is little bit same.
다시 호텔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첫날 묵었던 데보다 훨씬 넓은 데로 배정해줬네요. 호텔에서 재정비하고 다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호텔 직원한테 여쭤봤는데 여기를 추천해주더라고요. 근데 보다시피 평점이 2.6 이라서 일단 가봐야 알겠죠.
言ったように、その考えに合わせるって、俺も思う。ああ、やっぱり結局。でもそれは絶対合うな。だけどなんか、そこで、今、右と左じゃなくて、もう形のあれやな。うん、そうやな。そうやな。書いたら手話やもんね。ああ、そうじゃ。それが気になっとんよ。音気になっとん。あ、そう、聞いてて、それ今度聞いてて。飲み物と飲み物1万種類。多分、酒は分かれると思う。丸、中、中、中と、東京。
호텔 프런트 직원분이 추천해준 이자카야 다녀왔는데 여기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2.6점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는 길에 편의점에서 사온 디저트들 좀 먹으면서 간단히 브리핑을 하자면, 어제랑 오늘 이렇게 칸온지와 고토히라 관광을 다녀왔는데 두 장소 모두 체력적으로 좀 필요한 관광지다 보니까 오실 분들은 참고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가와현은 우동현이라고 할 만큼 우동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근데 우동을 여태까지 제가 한 끼를 안 먹었잖아요. 아침에 먹은 인스턴트 빼고. 그 이유가 제가 이틀 뒤에 우동 학교라는 곳에 우동 만들기 체험을 신청해놨어요. 그래서 그날 모든 끼니를 아마 우동으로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다 추천하는 이유가 있었구만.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